갈렙회 조찬기도회 제구백 회 특집 감사 예배를 소개합니다. 주요 코너, 대표기도, 나라를 위한 기도, 특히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염원하는 내용 포함, 특별 찬양, 복 있는 사람들 남성 중창단과 테너 독창이 어우러진 놀라운 영광, 설교 말씀 죄와 사망의 법, 성령과 생명의 법이라는 제목으로 복음 중심의 메시지 전달, 영상의 분위기와 의도, 기독교 신앙 공동체의 정기 조찬 기도회로서 국가와 사회를 위한 중보기도와 찬양, 말씀 나눔이 핵심, 신앙적 헌신과 공동체성, 그리고 신앙을 통한 사회 회복의 의미를 강조하는 자리. 해당 영상인 갈렙회 조찬 기도회 제구백 회 감사 예배는 갈렙회라는 기독교 신앙 공동체에서 주최한 특별 예배 행사입니다. 예배개요. 행사명 갈렙회 조찬 기도회 제구백 회 감사 예배. 목적 구백 회라는 뜻깊은 조찬 기도회를 기념하며 국가와 사회를 위한 기도, 찬양, 말씀을 함께 나누는 자리. 주요 프로그램 구성, 대표기도, 자유민주주의 가치 수호, 국가의 평안과 사회의 회복, 특별 찬양, 복 있는 사람들 남성 중창단, 테너 독창이 함께한 놀라운 영광 찬양, 설교 말씀, 주제 죄와 사망의 법, 성령과 생명의 법, 성경 중심의 복음 메시지 전달, 행사의 의미, 공동체 신앙의 지속적인 헌신을 기념하는 자리, 신앙을 통해 사회적, 영적 회복의 필요성을 나누는 시간, 개인 신앙과 사회 책임의 조화 추구. 갈렙회 조찬기도회 제구백 회 감사예배의 핵심 주제는 죄와 사망의 법, 성령과 생명의 법입니다. 이 구절은 로마서 팔 장에 근거한 것으로 기독교 복음의 중심 진리를 함축하고 있어요. 아래에 조금 더 깊이 풀어볼게요. 주제 죄와 사망의 법, 성령과 생명의 법. 일. 죄와 사망의 법. 인간의 타락 이후 모든 사람은 죄의 영향 아래 살아가게 되었고 그 결과는 영적 죽음이에요. 이는 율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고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운명과도 같다고 설명되죠. 이 법은 인간을 심판하고 정죄하는 기준이 되며 궁극적으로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이. 성령과 생명의 법. 이 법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새로운 삶의 원칙이에요. 성령을 통해 인간은 죄에서 자유로워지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된다고 믿습니다.
생명의 법은 은혜와 자비로 작동하며 회복과 구원의 길을 제시하죠. 설교에서 강조된 신앙 메시지. 복음의 능력. 인간의 절망적인 상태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구원이 가능함. 선택의 중요성. 우리는 어떤 법 아래 살 것인지 선택해야 하며 성령의 법을 따를 때 참된 자유를 얻게 됨. 국가와 공동체를 위한 기도. 개인의 영적 회복뿐 아니라 사회적 회복과 정의 구현을 위한 중보기도의 필요성 강조. 이 주제는 단순히 예배당 안에서만 머무는 개념이 아니라 일상 속 삶의 방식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어요. 죄와 사망의 법, 성령과 생명의 법은 우리의 선택, 관계, 그리고 삶의 목적에 깊은 통찰을 줍니다. 다음은 일상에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마음가짐의 변화. 정죄보다 은혜의 시선으로 사람 보기. 타인의 실수나 단점을 비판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용서하는 태도. 나 또한 완전하지 않다는 자각에서 겸손함이 생겨요. 자유로운 삶을 위한 선택. 과거의 습관이나 부정적 생각에서 벗어나 더 나은 방향으로 삶을 선택하는 실천. 매일 아침 나는 오늘 생명의 법 아래 살아간다는 다짐도 좋습니다. 관계 속에서의 적용. 가족과 친구들에게 격려의 말 건네기. 생명의 법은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이에요. 말 한마디로 하루가 바뀌기도 하니까요. 갈등 상황에서 성령의 인도 구하기. 분노보다 화해, 침묵보다 기도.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내적 노력. 삶의 목적 재설정. 왜 살아가는지에 대한 질문 앞에 복음의 관점으로 접근하기. 직업, 인간관계, 소소한 목표들에도 생명과 사랑을 전하는 삶이라는 중심 기준이 생깁니다. 사회의 아픔에 기도와 행동으로 응답하기. 뉴스나 사회 문제에 단순히 분노하기보다 중보기도를 시작하고 가능한 실천을 고민해보기. 이 주제를 삶의 프레임으로 삼으면 아주 평범한 일상도 특별한 의미로 바뀔 수 있어요. 혹시 이 내용을 카드 뉴스나 작은 묵상집으로 만들어 볼까요? 이 주제는 단순한 종교적 구호가 아니라 각 개인과 공동체가 어떤 기준과 가치 아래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깊은 신앙적 고민을 유도합니다.